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는 신사고 민교과서 자, 삼 단원의 세 번째 소단원 이야기 서리꾼에 대해서 배울 시간입니다. 자, 이야기 서리꾼. 서리한다라는 것은 뭐 참외서리, 수박서리 기억나죠? 그런 건데요. 이야기 서리꾼? 이야기 서리꾼의 제목을 통해서 어떤 의미가 있을까라는 것을 생각하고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요, 소설인데요. 어린이들이 읽는 소설, 즉 동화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교재 칠십육 쪽이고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여러분의 두 손에는 형광펜과 삼색 볼펜이 들려, 들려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칠십육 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문단 들어가겠습니다. 할아버지의 첫 번째 이야기는 용준이가 예상한 겨울이 아니라 더운 여름밤의 참외밭 서리 이야기였다. 자, 여기서 이제 뭐하는, 할아버지는 뭐하는 분이에요? 말하는 이. 용준이는 듣는 이. 자, 더운 여름 참외밭 서리 이야기는 이야기의 뭐의 내용이 되는 거죠. 할아버지는 처음 참외서리를 꺼내, 꺼내시며 이런, 먼저 이런 말씀부터 들려주셨다. 왜 여름철 참외밭 서리 이야기가 먼저인 거 아니? 그게 내가 맨 첫 번 나섰던 밤서리였거든. 첫 번 밤서리는 아무래도 좀 손쉽고 안전해야 했으니까 말이다. 그러니까 첫 번째 밤서리는 익숙치 않겠죠. 잘 못하니까. 그래도 쉽게 할 수 있는 걸 찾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손쉽고 안전했기 때문에 참외밭을 선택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첫 서리로 참외밭을 선택한 이유입니다. 밭을 선택한 이유 일 번. 아, 동네 어른들은 자기 집 아이들도 더러 남, 남의 밭 서리꾼 폐에 끼어 있다는 걸 알고 있으니 같은 들밭 서리질이라도 참외를 몰래 따가는 정도는 이웃 아이들의 짓궂은 장난쯤으로 치부하고 넘어가 주었지만, 자, 이거 보세요. 같은 들밭 서리질이라도 장난질쯤으로 어, 참외 서리는 그냥 인정해준다, 그냥 모른 척 해준다 이 소리예요. 용서해준다 이 소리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첫 서리로 참외밭을 택한 이유 이 번입니다. 이유 이 번.
왜 참외밭을 선, 왜 선택했냐? 첫 번째는 안전하기 때문에. 두 번째는 어른들이 크게 혼내지 않기 때문에. 근데 뭐예요? 수박서리부터는 도둑질로 취급했거든. 왜? 수박은 값이 꽤 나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가축을 잡아갈 때도 닭이나 오리 같은 두 발 달린 가금 종류는 나중에 들통이 나더라도 값을 물어주면 용서하고 넘어갔지만 토끼나 돼지 같은 네 발 가축의 경우엔 값을 호되게 물어주는 것은 물론 도둑질 죗값으로 파출소로 끌려가 징역을 살아야 하는 일도 있었으니까. 네, 첫서리에 대해서 할아버지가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밤 서리꾼들에게도 나름대로 규칙이 있어야 했다는 말씀이었다. 그리고 그런 규칙 가운데엔 참외밭을 노리기에 편한 것들이 많았다. 잘못, 잘못을 들키더라도 주인의 용서를 받기 쉬운 것 외에도. 뭡니까? 참외밭을 택한 이유 삼 번이죠. 어두운 밤 그 참외밭을 지키는 원두막 주인들은 서리꾼이 밭에 들어온 걸 알더라도 함부로 붙잡으러 쫓을 수가 없었댔다. 왜 그럴까? 그 이유 뒤에 나옵니다. 이것도 이유 사 번. 쫓아오지 못하니까. 함부로 붙잡으로, 붙잡기 위해 쫓을 수가 없었다. 왜냐? 이미 도둑맞은 참외는 둘째치고 서리꾼들이 어둠 속으로 급히 도망을 치면서 아직 익지 않은 참외나 넝쿨까지 함부로 짓밟아 망쳐놓기 십상이기 때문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쫓아오지 않는다라는 거죠. 참외밭이라는 거죠. 자, 요거 오마이노트로 잘 정리해 두십시오. 첫 번째로 서리, 서리 참외밭을 선택한 이유. 손쉽고 안전하기 때문에, 아이들의 장난으로 용서해 주었기 때문에, 들키더라도 주인의 용서를 받기 쉽기 때문에, 그리고 밭에서 함부로 붙잡으러 쫓아올 수 없었기 때문에. 이 네 가지 이유. 첫 번째 서리 규칙과 이유. 밭 주인이 뒤를 쫓지 않는 한 서리꾼들도 밭 가운데서만 가만가만 발길을 조심해야 된다. 왜? 참외나 넝쿨을 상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나와야 된다라는 이유. 오마이노트로 잘 정리해 두시길 바랍니다. 제십칠 쪽 들어갑니다. 그래서 밭 주인이 뒤를 쫓지 않는 한 서리꾼들도 절대로 밭 가운데서 쓸데없이 남은 참외나 덩, 넝쿨을 상하지 않게 가만가만 발길을 조심해야 했다고. 서리 규칙이에요. 아까 배웠죠? 하지만 그런 규칙들을 익히고도 우리는 그 첫 번 밤 서리길에 아직 마음을 놓지 못해 다른 사람의 참외밭이 아닌 패거리 친구 녀석네 참외밭을 골랐지. 그날 밤엔 나처럼 처음으로 끼어든 신출내기가 둘이나 있어 나이 먹은 형들이 일부러 봐준 거였지. 그 참외밭은 밤마다 녀석의 할아버지가 원두막에서 지키고 있어. 그 할아버지가 언제쯤 잠이 드는지 녀석의 기미를 잘 알 수 있는 데다 일이 잘못되더라도 용서를 받기 쉬웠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는 친구네 참외밭을 골랐죠. 그 참외밭을 고른 이유가 나오죠. 친구네 참외밭을 고른 이유.
자, 이게 일 번이 되겠죠. 친구네 참외밭을 고른 이유는 할아버지가 언제쯤 잠이 드는지 알 수 있고 일이 잘못되더라도 용서를 받기 쉬웠으니까. 이거 두 가지네요. 여기가 일 번이 되고 여기가 이 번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게다가 그 즈음엔 누구나 제 집 참외밭이나 닭장을 앞장서 털러 나서는 일이 많았고 그게 사내 대장부의 배짱이나 용기로 여겨졌거든. 자, 그러면 어른들은 자기 참외밭, 밭이나 닭장에서 서리를 당하고도 자기 자식 욕먹이는 경우가 생길까봐 모른 척 넘어가주기 일쑤였으니 말이다. 자, 요 부분 음, 밑줄 한번 쳐볼까요? 이유 삼 번이 되겠죠. 친구네 참외밭을 고른. 자, 이제 계속 갑니다. 할아버지는 거기서부터 이, 이야기에 차츰 신명이 나신 목소리였다. 이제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된다 이거죠. 그리고 거기서부터가 이날 저녁 그 참외서리의 이야기에 진짜 재미있는 대목이었다. 하지만 그렇게 손쉽고 안전한 방법을 따라 나서는데도 두렵고 조마조마하기는 마찬가지였지 뭐냐. 할아버지는 마치 그 시절의 어린이로 돌아, 다시 돌아가신 듯 자랑스럽게 이야기를 계속해 나가셨다. 신이 나신 거죠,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신이 난 거예요. 산골 깊숙이 들어앉아 있는 그 참외밭을 들어갈 때 우리는 밭가에서 먼저 흰옷이 눈에 띄지 않도록 팬티까지 모두 벗어 알몸뚱이로 벌벌 엎드려 기었지 뭐냐. 그렇게 조심조심 참외 익어가는 단내를 쫓아 들어가다 보니 밭 가운데쯤 원두막 위에선 친구 녀석 할아버지가 잠이 들어 코고는 소리가 들려왔어. 그래 나는 꼭 마음이 뭉클했지. 할아버지가 우리를 알고 더 가까이 오기를 기다리시느라 일부러 그러시는 것만 같았지. 아주 무서워. 아주 불안한 마음이죠. 요 기역 니은으로 묶어서 어떤 마음? 심리가 불안한 마음. 아주 순진하네요. 그죠? 게다가 한창 익어가는 참외가 풍기는 달콤한 냄새는 모기 녀석들도 무척 좋아하지 뭐냐. 익은 참외 근처에 몰려들어있던 녀석들이 얼씨구 이건 또 웬 떡이냐 하고 내 벌거숭이 엉덩이와 사타구니로 떼를 지어 달려드는데 소리가 날까봐 그걸 함부로 때려잡을 수도 없지. 몸을 조금만 움직여도 참외 잎사귀들이 사방에 서걱서걱 서로 부딪히는 소리를 질러대지. 그래서 굉장히 지금 뭐예요? 모기떼가 달려드는 상황을 아주 재미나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넘어가세요. 칠십팔 쪽입니다. 할아버지는 생각만 해도 속이 다시 떨려오는데 거기서 잠시 말씀을 멈췄다가 탁자 위에 물 한 모금 마시고서 다시 이야기를 이으셨다. 아주 긴장감을 유발하는 말하기죠.
어휴, 그런데 어휴, 잠이 깊이 드신 줄 알았던 원두막 할아버지가 어느 참인가 문득 콧소리를 멈추는가 싶더니 곁에 놓아두고 주무시던 낫자루로 덜컥 덜컹덜컹 밑바닥을 두들기며 소리를 질러대시는 게야. 이렇게 이놈들 웬 놈들이냐, 내 놈들이 거기 온 거 다 알고 있다 이놈들. 이 할아버지는 정말 간이 떨어지는 것 같았지. 아주 그냥 지금 뭐요, 긴장감이 최고로 다다른 상태가 된 거죠. 지금 갑자기 주무시던 할아버지가 뭐요, 막 소리를 지르면서 이놈들이라고 호통을 치시니까요. 얼마나 놀랐겠어요. 그렇죠? 지금 굉장히 지금 놀란 상태다라는 거죠. 기억으로 묶어볼까요? 어서 나와보라 이놈들, 내가 쫓아 내려가기 전에. 이어지는 호통 소리에 형들에게서 미리 들어오고 알던 대로 참외밭을 상하지 않으려 그러는 줄 생각하면서 나는 오금이 저려 그대로 더 납작 몸을 엎드리고 있었지. 뭐냐? 라고 기억님 묶었죠? 할아버지 심리는 어떤 심리입니까? 지금 할아버지 심리는 굉장히 긴장감이 있는 심리죠. 긴장감이 있는 심리다. 긴장한 거예요. 마음속 상태가요. 할아버지가 금세 원두막에서 쫓아 내려오거나 어둠 속으로 냅다 할아버지의 그 시퍼런 낫 날이 날아올 것만 같은 불안감에, 불안감 속에서 말이다. 여차하면 참외밭을 망치든 말든 삼십육 개 도망을 쳐 나오려고. 그런데 그러고 어둠 속으로 가만히 다른 친구들을 살펴보니 녀석들도 똑같았어. 녀석들도 하나같이 그대로 몸을 납작 엎드린 채 무언가를 가만히 기다리고 있는 낌새였지. 아주 지금 아주 들킨 건가 봐요. 그랬더니 뭐래요. 할아버지는 거기서 다시 한 차례 이야기를 아끼시듯 식구들을 쭉 둘러보셨다. 그리고 아까부터 가슴이 조그맣게 졸아붙고 있는 용준을 안심시키듯이 갑자기 목소리를 더 유쾌하게 바꾸셨다. 그런데 옳거니! 시간이 한참 흐르다 보니 그 원두막 위에서 할아버지가 다시 코를 고시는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한 거야. 야, 그러니까 할아버지는 정말로 우리가 오신 걸 아신 게 아니라 만일을 위해서 잠결에 미리 한번 그래보신 것이, 것뿐이었지. 나중에 그 손주 친구도 말해준 일이지만. 자, 이게 결국은 뭐예요? 주무시고 계시다가 그냥 하신 말씀이다 라는 거예요. 내용 전개에 따른 긴장감의 변화. 참외서리를 하기로 했다. 발가벗고 참외밭에 들어갔다. 원두막에 할아버지가 바닥을 두들겨 소리 질렀다. 이게 긴장감이 최고조라는 거예요. 자, 칠십구 쪽으로 넘어가죠.
녀석과 함께 원두막을 지킬 때도 할아버지는 잠꼬대처럼 하룻밤에도 몇 차례씩 낯자루를 들썩거리며 혼자 호통을 치곤 하셨다니까. 할아버지가 다시 코 고는 소리를 듣고서야 다른 아이들도 어둠 속으로 한 사람씩 다시 몸을 일으켜 조심조심 밭 이랑을 다퉈 나가는 낌새였지. 그래서 나도 다시 몸을 일으켜 바로 녀석들을 뒤따르기 시작했고. 그래서 할아버지는 그날 끝까지 들키지 않으셨어요? 들키지 않고 참외도 실컷 따셨고요. 지금 뭐예요? 적극적으로 뭐하고 있어요? 질문하고 있죠? 관심을 갖고 있는 거죠. 할아버지가 잠시 또 말씀을 멈추시는 틈을 타서 이번엔 용준이가 모처럼 한마디 여쭈었다. 지금은 아버지의 일터를 따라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까지 온 식구가 이곳 읍내로 이사를 해와 함께 살고 있지만 용준이가 지금까지 읽어온 갖가지 책들에선 그런 옛날 시골 이야기를 읽을 수 없었다. 용준이 그만큼 할아버지 이야기가 재미있으면서도 그 뒷일이 아직 불안하고 궁금해진 것이었다. 용준이 이야기를 이제 해준 거죠. 할아버지 이야기를 굉장히 재미있게 듣고 있어요. 자, 비. 자, 그런데 여기 이제 그런데가 들어가요. 다른 이야기를 해보겠다 이 소리죠. 할아버지 처음 이야기를 시작할 때나 조금 전까지는 다르게 갑자기 자신감 한 풀 꺾인 목소리로 이야기하셨다. 왜? 자신감이 한 풀 꺾인. 아쉬운 거야. 아쉬운 마음. 이유는 뒤에 나옵니다. 참외는 두어 개밖에 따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도 끝까지 들키진 않았지. 하지만 참외는 두어 개밖에 못 땄지. 한번 놀란 가슴이 존채 가라앉질 않아 겁이 나서 한시 바삐 밭에서 빠져나가고 싶기만 했으니까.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참외 서리를 많이 하지 못한 이유입니다. 못한 이유. 하지만 그건 뭐 상관없었지. 그렇게 서리를 해온 것은 무엇든 뒤에 가서 모두 함께 나눠 먹게 되어 있었으니까. 두 번째 서리 규칙이 뭡니까? 함께 나눠 먹는다라는 거예요. 자, 듣는 이의 적극적인 반응의 효과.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말하는 이와 듣는 이의 관계가 더욱 돈독하게 된다. 두 번째 서리 규칙. 첫 번째 서리 규칙은 뭐였습니까? 우리가 앞에서 배웠죠? 뭐요? 서리꾼들도 밭 가운데선 가만가만히 조심조심 넝쿨 밟지 않도록 해야 된다. 두 번째는 모두 나눠 먹어야 한다 라는 거예요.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팔십 페이지입니다.
할아버지는 그렇게 겁이 많이 나셨어요? 용준이는 할아버지께 다시 한번 여쭤보지 않을 수 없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그게 오히려 당연하지 않냐는 듯 용준이를 보며 웃으시며 변명처럼 말씀하셨다. 두렵고, 두렵지 않고 이 할애비가 지금 너만큼 안 되었을 텐데 왜? 겁이 났던 이유는 뭐예요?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겁이 났던 이유는 나이가 어려서. 너는 두렵지 않겠느냐? 게다가 그렇게 밭에서 나와서는 멀리 가지도 않고 바로 그 밭둑가에서 그걸 모두 그걸 먹어치워야 했거든. 겁이 났던 이유 이 번. 나이가 어렸기 때문에. 요거는 겁이 났던 이유 일 번입니다. 일 번, 이 번. 그러고 나서 할아버지는 거기서 다시 그 서리 규칙을 한 가지 더 덧붙이셨다. 서리를 한 참외는 모두 그 밭가에서 먹고 오는 것. 그것을 남겨 집으로 가져가지 않는 것. 참외 서리의 경우엔 그게 또 큰 규칙이었지. 그것이 사내 대장부의 담력을 키우는 길이기도 했지만 그보단 쓸데없이 욕심을 내어서 남의 밭 참외를 많이 따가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었지. 그게 뭡니까? 두 번째 규칙의 이유입니다. 두 번째 규칙의 이유. 서리한 참외를 집에까지 가져가면 그건 도둑질이 되는 거였으니까. 그러니 할아버지는 겨우 두 개뿐이었지만 다른 형님, 형들이 따온 것까지 그 참외 임자 밭가에 둘러앉아 깡그리 먹어치우려니 가슴이 얼마나 두근거리고 조마조마했겠니. 그렇다고 그 형들은 아무렇지도 않은데 나만 혼자 겁을 먹고 먼저 자리를 일어설 수도 없는 일이고. 어쨌거나 할아버지는 그러한 변명 속에서도 자신이 그렇게 겁을 낸 것이 조금 더 부끄럽거나 창피한 것을 하셨다. 그리고 이날 밤 할아버지의 첫 참외서리 이야기는 거기서 끝이 났다. 그래, 우리 용준이 이 할애비의 이야기가 좀 재미있었을까? 재미가 있는 건 사실이었지만 할아버지가 이야기를 끝내시려는 듯 자기에게 묻고 계신 것 같다. 용준은 할아버지가 옛날에 어딘지 겁이 좀 많으셨던 것 같다고 말하고 싶은 생각을 속으로 삼킨 채 고개를 크게 끄덕여 드릴 수밖에 없었다. 할아버지를 배려하고 있죠? 그러자 할아버지는 곧장 자리에서 일어나셨다. 그래, 내가 재미있게 들었다니 할아버지도 기분이 좋구나. 그럼 이만 들어가 자거라. 어때요? 친교의 말하기를 하고 있죠. 할아버지도 안녕히 주무세요 하고 이 동화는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정리 한번 해보죠. 칠십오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오 쪽으로 오셔서요. 자, 한번 봅시다. 오만 정리해야 될 것도 정리해보죠. 자, 그래 종류는 뭐다? 동화다. 브이 표시하는 거 오마이노트 정리하십시오. 성격은 회고적이며 향토적이고 제재는 할아버지의 참외서리다. 특징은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자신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는 형식이고 서리라는 소재를 통해 유사한 경험을 갖고 있는 독자들에게 어린 시절의 추억을 떠올리게 한다. 주제는 손자에게 들려준 할아버지의 첫 참외서리, 참외서리 이야기다.
자, 그 다음에 동화라는 건 뭡니까? 동심을 바탕으로 지은 이야기다. 특징이 뭐다? 주제나 구성이 쉽고 단순하며 주제가 내용에 녹아있어서 아이들 스스로 깨달을 수 있으며 바르고 아름다운 단어로 주로 쓰며 문장의 길이가 대체로 짧고 단순하다. 듣기와 말하기의 구성 요소. 말하는 이는 할아버지, 듣는 이는 손자. 말의 내용은 첫 참외서리 이야기. 상황 맥락은 잠들기 전 저녁 시간이고 밤이다. 뭐 요거 정도는 그냥 읽어두시고요. 서리규칙 삼 번은 오마이노트로 정리해 두십시오. 첫 번째, 밭 주인이 뒤를 쫓지 않는 한 서리꾼들도 밭 가운데서 가만가만히 움직여야 된다. 왜? 참외 넝쿨까지 상하게 하는 일을 막으려는 의미가 있고, 두 번째는 서리를 한 참외는 모두 그 밭가에서 먹는다. 쓸데없이 욕심내서 남의 밭 참외를 많이 따가지 못하게 하려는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할아버지 말하기의 방식의 변화. 본격적으로 참외 서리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할 때는 신명이 나신 목소리로 시작을 했다. 원두막 할아버지가 잠든 틈에 몰래 참외밭으로 들어갔을 때는 말을 잠시 멈췄다. 긴장감을 유도한다. 원두막에서 참외밭을 지키는 할아버지 호통소리에 놀랐지만 결국 무사히 참외밭을 빠져나간다. 유쾌한 목소리 바꾸면서 분위기를 전환한다. 참외를 두어 개밖에 따지 못했다. 이야기를 시작할 때와는 달리 갑자기 자신감이 한풀 꺾인 목소리. 당시의 감정을 표현하고 있다라는 거죠. 용진의 듣기 태도. 이야기에 흥미를 갖고 듣고 있으며 이야기의 상황과 내용에 공감하며 듣고 이야기와 관련된 질문하며 적극적으로 듣고 있으며 말하는 이의 상황과 감정을 배려하며 듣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야기 서리꾼 오늘 공부했는데요. 중요한 부분 다시 한번 복습하시고 오마이노트로 정리하신 후에 관련 문제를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